수심이 안 나와서 그럴 수도 있어.
것 같아. 땀은 안 나네.
눌러야 된가? 뭐라고?
기차역 view. 기차역 보이는데?
그, 어, 진짜 이쁘네.
다리 사진 찍는 거잖아. 아, 여기도 얼마나 왔었지? 이미 이제 무전 때려서. 응. 저 쬐까만 배에서 실어갖고 내려오고 정박할 데가 없나 봐.
아니, 수심이 안 나와서 그럴 수도 있어. 요트 엄청 많다.
헐, 몇 층짜리 배야 도대체.
아파트 하나네, 완전.
응.
그래도 칸으로 오나 보네. 어, 여기 바위들이 있네.
Ah, d'accord. Alors le problème, c'est que là, actuellement, je suis en- dans un train. Il faudrait plutôt qu'on essaie de voir ça plutôt euh, la semaine prochaine, lundi prochain, si c'est possible. Ouais, si on, si on peut euh, se donner un rendez-vous, bien sûr. Parce que cette semaine, en fait, je suis en déplacement euh, et j'aurai pas beaucoup de disponibilité cette semaine. Oui, oui, c'est bien sûr. Ouais, oui, oui. On peut donner un rendez-vous à dix heures, par exemple, un rendez-vous téléphonique et on en discute.
언제 일어나니 나 자고 있는데. 호수야?
진짜 멋있다. 봐봐, 저 산이랑.
응. 응.
산 너무 멋있다. 저기. 완전 저, 저기 눈 뜨고 완전 저게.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이 있네. 어.
아네씨 역 도착.
나는
역을 돌아가야 돼.
어디?
봐봐. 오피스 버스 tourism. 여기가 버스 정류, 여기 정류장 여기도 다 있더라고. 아, 여기는 쌀쌀하다.
어, 그거 입어야 되겠다.
긴팔 긴 바지에다 후드티 입어야겠다.
어.
반바지 입은 사람 나밖에 없어. 봐봐.
그리스에서 티를 내는 거지. 땀은 안 나네. 일로 가는 거 맞아?
이런 거니? 뒤로 쭉 삥 돌아야 돼.
어?
어, 역을 삥 돌아야 돼. 눌러야 된다?
이야, 꿀.
공주.
공주.
Exactement ça, un homme et une femme. Au ralenti, euh, on s'embrasse, on s'aime, on se retrouve, on, finalement, on était destinés l'un à l'autre. Exactement ça, ça a été une fusion.
응? 뭐라고?
체크인이 세 시부터였나?
자전거. 여기 봐봐. 자전거 빌려주는 거네. 이십칠 유로. 이건 전기자전거 사십구 유로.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열 시 삼십 분.
Au revoir.
뭐냐? 십육 시부터 십구 시까지.
Thank you.
Vous avez réservé?
Just one day.
Alors, euh,
아, 예.
ok, for one day, ok. Ok, payé. Merci beaucoup.
Thank you.
Merci, au revoir.
일 층? 한층 올라가야 되지. 호텔은 되게 조용하다.
응.
아담하고 정적인
그냥 개인 집 같아.
개인집 리모델링한 것 같아.
됐을까? 응.
엄청 천천히 내려왔나 보다.
응.
오늘 여기도 쪼꼬미 엘리베이터야.
응.
안 풀려.
친구들이랑 상황 아, 갑자기 콧물이 나와. 추억이.
응? 왜 안 열려?
제대로 확 돌려.
끝까지 돌려야 되나?
응.
어? 아, 살짝 걸려 있었나 보네. 좀 가지고 와라. 가지고 와라. 가지고 와라. 안에까지 안 넣어도 된다.
됐어. 그냥 시켜. 방식에 아보카도.
기차역 view. 기차역 보이는데? 기차역에서
음. 이렇게 아니 가로질러 오면 바로 빠른데 가로질러 오는 길이 없더라고. 그래서 삥 돌아서 와야 돼.
설마 안시 훔쳐간 거 아니야?
아니야. 방은 되게 좀 화사하고 깔끔해 보이네. 어.
알프스 스타일? 드라이.
어. 깔끔한데 인테리어는?
아,
헐, 화장실이 독, 독방이네.
아, 음, 시도면 됐다.
전 세계를 다니면서 영역 표시를 하고 있지.
그건 너, 너이고. 깔끔하네.
음, 좋네.
어.
그러니까. 가자.
깻잎 아니야?
햇빛은 따뜻하네. 여기 자전거 빌려주는데 생각보다 싸지가 않았어.
어. 음.
그래서 인간들이 자전거 가지고 와서 타나?
그치.
여기 자전거도 빌려주고 하니까 우리도 멀리 갈 거면 자전거 탈 건데 멀리 안 갈 땐 자전거 오히려 짐 될 것 같아.
아까 노보텔 이쪽으로 온 것 같은데?
어.
응.
지나가자.
노보텔. 하룻밤에 구십만 원 뭐 이러더라고, 호텔.
난 저쪽으로 질러 갈 건데.
들어가는 길이 있어?
음, 이렇게 가면 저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가는 길이 있어.
그니까. 왠지 있을 것 같아.
아니, 들러가는 건 없어.
음, 이상한 소리가
그래서 삥 돌아서 가는 거고.
고양이.
지금 삥 가는 길인데. 아, 화장실로 오는 길 있구나.
남자친구 혼낼 거 말 안 들어서.
말 안 들어서 혼난다고?
어?
말 안 들어서 혼난다고?
혼났다고. 혼내고 있어. 기차역 가던데.
그 사람 길을 잘못 알려줬나 보네.
늦었어.
여자는 막 뛰어가는 남자는 느긋하게 걸어가는데.
그러니까 우리처럼 딱 본 거야. 마음이 급한데 말을 안 듣는 거지. 어떤 소 같은 인간이.
혼나야 되겠네. 광장, 아니다. 저기 옆에 바로 버스 정류장 있구나. 봐봐, 봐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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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기서 가는 게 있을 거야, 아마.
바로네, 바로.
어.
역 바로네. 호텔 위치는 기가 막히게 좋구만.
음.
우리 처음에 했을 때 했으면 와, 너무 힘들었겠다.
설마하니 우리 아기 새 엉덩이에 붙일 자리가 없겠니? 엉덩이도 새까만데.
세상에.
이쪽이든 거, 저쪽이든 거, 저 사이로 쭉 내려가던데. 잠깐만 들어봐.
아, 그냥 발가락 밟았어.
어이, 너무 많이 왔다.
또 그만큼 있지.
응, 가자.
호스테 저기 아니야? 아, 저기는 그건가?
이 샐러드 이런 것도 팔아.
음, 맞아. 동그랗게 했는데도 빼기 왜 되는 거야?
이 동네 세가점은 되게 많은데, 것 같은데. 에?
들어봐.
아니, 차 보내고 직진으로. 저쪽에 헌 집이 보이네.
그건 저기야?
Maille vert.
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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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
사람 엄청 많은데?
어, 비누 봐봐. 비누, 비누, 비누. 한 개 오 유로야. 어. 애니메이션 축제하고 그래서 더 막, 뭐가 천막도 세워져 있는 것 같고, 느낌이.
어, 여기서 엄청
그, 단체로 그런 거 온 사람들이 많구만. 저기 안에 들어가자. 애니메이션 페스티벌
아, 이 다리구나.
저기서 하는구나. 봐봐. 이 안에가 그 장소인가 봐. 어, 저기 봐봐.
이 다리에
올. 진짜 이쁘네. 여기서 셀카 찍어가지고 와야 되니? 셀카봉 갖고 왔어? 와, 물 근데 진짜 깨끗한 것 같다.